우리나라의 이발이 시작한 지가 100년이 넘었습니다. 그 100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남자분들의 스타일이 많이 변화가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어떻게 남자 헤어스타일들이 변화되었는지 그 변천사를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년이발사 백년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발이라는 기술이 도입이 되고 나서요, 이제 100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정말 수많은 스타일들이 유행을 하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도 시간이 지나면 과거의 스타일이 될 거고요. 또 조금씩 잊혀져 가겠죠. 하지만 유행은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또 언제 옛날에 유행하던 머리가 다시 유행을 하게 될지 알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과거 우리나라의 이발 기술이라는 게 도입이 되고 나서 남자 머리가 어떤 스타일이 유행을 하게 되었고 또 어떻게 변해왔는지 시대별로 그 남자 머리 스타일의 변천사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남자들이요, 이발이라는 거를 하기 전에는요, 댕기머리라든가 아니면 그냥 상투를 틀고 다녔어요. 정갈하게 빗질을 하고 머리를 관리할 수 있었던 사람들은 이제 양반들이나 좀 돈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했을 거고요. 일반 백성이나 평민들은 이렇게 막 좀 부시시하게 다녔을 겁니다. 굉장히 부시시하죠. 남자들은 이 두 가지 스타일이 전부였을 거예요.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요. 남자들이 이제 상투를 틀기 위해서 머리를 위로 이렇게 모아서 묶잖아요. 묶다 보면은 여기에 머리가 모여가지고 이게 뽕긋하게 솟아올라요. 그게 되게 보기가 안 좋기도 하고, 또 여름 되면은 이쪽에 머리가 많다 보니까 엄청 더워요. 덥다 보니까 여기 위에 소갈머리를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이 주변 머리를 모아가지고 상투를 만드는 게 유행을 했었다고 해요. 그리고 대머리들 있잖아요. 대머리들도 같은 방법으로 옆머리를 모아가지고 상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요, 1895년 고종 32년에 단발령이라는 게 시행이 되는데요. 그동안 이 묶었던 상투를 잘라서 이제 서양식 머리로 만들어라 하는 그런 칙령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양반들이나 돈 있는 사람들은 머리를 이쁘게 정갈하게 이렇게 잘랐겠죠. 하지만 일반 백성들, 평민들은요, 그냥 위에 있던 상투만 그냥 싹둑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그 머리 스타일이 싹둑머리라고 합니다. 자, 이 위에 있는 상투만 자르다 보니까 머리가 완전히 산발이었겠죠. 하지만 이 머리 스타일이요, 남자 헤어스타일의 시작이었어요. 일반 양반이나 돈 있는 사람들은 2:8 가르마를 해서 머리를 서양식으로 머리를 쫙 이쁘게 잘랐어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의 그 포마드 스타일 있죠? 2:8 가르마 포마드 스타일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이때 나온 제품이 포마드거든요. 남자 머리 헤어 제품 중에서 또 가장 오래된 제품이 바로 또 포마드예요. 요즘에 다시 그게 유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는 그냥 머리에다가 2:8 가르마로 넘겨서 하는 스타일이었고요. 자, 요즘에 유행하는 포마드 스타일 2:8 가르마는 한쪽을 짧게 밀어 올리죠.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2:8 가르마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 2:8 가르마 스타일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올백머리인데요. 요즘에 그 올백머리를 뭐라 그러죠?
슬릭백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이 올백 머리가요, 지금의 슬릭백 스타일로 진화를 한 거예요. 옛날 유행하던 올백 스타일은요, 옆머리를 하얗게 밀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머리를 포마드를 발라서 넘긴 머리를 올백 스타일이라고 하고요. 또 요즘에 유행하는 슬릭백 스타일은 옆머리를 좀 짧게 밀어 올리죠. 옆머리를 좀 짧게 하셔가지고 뒤로 이렇게 쫙 넘긴 머리를 얘기합니다. 자, 이 두 가지 스타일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이렇게 2:8 가르마 스타일하고 올백 스타일이 유행을 하는데요. 이 스타일들은 일제강점기를 지나서 광복이 될 때까지 쭉 이어지게 유행을 하게 돼요. 밀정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그런 대사가 나오잖아요. 독립운동을 하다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나는 나를 꾸민다, 나를 멋있게 하고 다닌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 당시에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의 머리 스타일을 보면요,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의 헤어스타일을 보면 그 당시에 유행하던 머리가 어떤 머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광복이 되고 시간이 흘러서 6.25 전쟁이 터집니다. 뭐 그때까지야 뭐 헤어스타일이랄 게 뭐 있겠습니까? 나라 사정 자체가 워낙에 안 좋았으니까. 1953년도에 6.25 전쟁이 끝나요. 그러면서 미국의 지원을 또 많이 받게 됩니다. 1950년대에 그때 미국의 문화가 우리나라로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당시에 미국에서 유명했던 가수가 엘비스 프레슬리였어요. 그 엘비스 프레슬리의 그 헤어스타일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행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스타일의 이름이 바로 <laughs> 리젠트 스타일입니다. 자, 앞머리를 높게 세워주고요, 옆머리를 뒤로 쫙 넘겨주는 그런 스타일을 말하는 건데, 뮤지컬 그리스에 나오는 그런 주인공들의 헤어스타일이랑 일본의 양아치들 있잖아요. 일본 양아치들 머리를 보면은 좀 약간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그 머리가 바로 <laughs> 정통 리젠트 머리입니다. 근데 요즘에도 리젠트 스타일이 있잖아요. 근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모양이 완전히 다르죠. 자, 리젠트 머리라는 게 한쪽 방향으로 쫙 뒤로 쏠리게 만드는 스타일인데, 요즘에 얘기하는 리젠트 스타일은 반대, 앞쪽으로 쏠리게 하는 스타일을 리젠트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지금 이 스타일에서 약간 변화를 주는 스타일도 있는데요. 양쪽을 투블록으로 짧게 밀어가지고 위에 머리만 앞쪽으로 모아주는 댄디한 리젠트 스타일도 있어요. 근데 원래 정통은 뒤로 넘기는 겁니다. 그게 변화가 돼가지고 새롭게 유행을 하고 있는 스타일이 요즘에 유행하는 리젠트입니다. 그 차이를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리젠트 스타일이 유행을 하다가 1950년대 후반에 들어서요, 미국의 캐네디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데요. 그 캐네디 대통령의 헤어스타일이 우리나라에서 다시 또 유행이 돼요. 이런 머리거든요. 이 머리 이름은요, 맘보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름이 왜 맘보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아비장전이라는 홍콩 영화 있잖아요. 고 장국영 배우가 연기했던 그 아비장전 영화 속에서 장국영이 이렇게 혼자서 춤추던 그런 모습들 혹시 아시나요? 그 춤이 맘보 춤인데, 뭐 이 캐네디 대통령의 이 헤어스타일이 그 맘보춤하고 좀 닮았다 해서 뭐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근데 뭐 앞머리를 이렇게 살짝 옆으로 내려가지고 이마를 돌려서 옆으로 넘기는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이름은 맘보 스타일이라고 해요. 요즘 미국에서 이 머리 하고 계신 분이 또 한 분 계시죠? <laughs> 이분이요. <laughs> 이 머리가 맘보 스타일입니다. 그렇게 50년대를 지나서 60년대로 넘어가요. 60년대 후반이 돼가지고요, 우리나라 남자들이 장발머리가 유행이 돼요. 이 머리는 60년대 후반에 그 당시 미국의 LA에서요, 히피족들이 많이 생겨나는데, 히피 문화라는 게요, 이 사회적인 통념을 부정을 하고 나는 자연으로 돌아갈래, 난 자유롭게 살래, 뭐 이런 문화가 미국에서 유행을 합니다. 이제 그게 우리나라로 다시 넘어와 가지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그게 유행이 되면서 그 헤어스타일까지 유행이 되기 시작해요. 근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 이 실정을 보면은요, 군사정권이 지배를 했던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히피 문화가 맞지가 않는 거예요. 자유를 외치고 뭐 자연으로 돌아가는 걸 외치고 뭐 반항을 하고 이런 문화인데 과연 정부에서 그걸 놔뒀겠습니까? 당연히 단속을 했겠죠. 뭐 사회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 뭐다 해가지고 막 이런저런 핑계로 사람들을 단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요, 머리 긴 사람들을 그냥 막 잡아다가 막 끌고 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머리를 막 잘라버리고요, 막 벌금에 유치장 3일에 막 이렇게 막 벌을 줘도 사람들은 꾸역꾸역 머리를 길러왔습니다. 그 당시에 굉장히 유행하던 머리 스타일이에요. 자, 그 모양을 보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당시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그냥 헤어스타일에 대한 고정을 참 잘 해놨는데, 뭐 단발머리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이 귀 있는 데를 3분의 2 이상 길러가지고요, 덮어요, 옆에를요. 그 다음에 귀 뒤에서부터 이 뒷머리, 후두부 밑에 있는 머리까지 연결이 되면서 약간 라운드를 그립니다. 그렇게 좀 이렇게 둥그렇게 만드는 스타일을 만들어요. 이런 모양이 이제 장발머리인데요. 머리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 체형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키 작은 사람들한테는 좀 어울리지 않는 머리 스타일이겠죠. 하지만 이게 10년을 넘게 이 스타일이 유행을 했어요. 자, 오늘은 우리나라에 이발이 도입이 되고 나서 이제 70년대까지 이 남자들의 헤어스타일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고 어떤 스타일이 유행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80년대부터 2020년 지금 현재에 이르기까지 남자 헤어스타일이 어떻게 변화되고 유행을 해왔는지 그 변천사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백년이었습니다.